굿모닝, 즐거운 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시월 며칠이죠? 십팔 일인가요? 시월 십팔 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네요. 지난주 금요일부터 한파가 내려오기 시작해서 이번 주 내내 겨울 추위가 지속된다고 합니다. 아무쪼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항상 월요일은 몸도 무겁고 월요병 있는 날이죠. 그렇지만 즐겁고 활기차게 또 한 주 시작하셔야 되지 않을까요?
전 음, 총장 쪽에서 양쪽에서 굉장히 공을 들였는데 최재형 전 원장은 홍준표 의원 쪽으로 갔습니다.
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육 분을 막 지나고 있고요. 이제 아파트에서 나와서 나왔습니다.
가면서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. 안정적이고 도덕적이고 확장성 측면에서 국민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분을 도와야 한다고 판단했다.
자, 오늘도 즐겁고 재미있는 하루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아침입니다.
그게 이제 홍준표 의원이라는 건데 최재형, 홍준표 그렇습니다. 근데 일각에서는 이렇게 좀 최재형 전 감사원장의 영입 효과가 얼마나 크냐, 이거에 대해서는 좀 물음표가 붙기도 합니다.
시월 십팔 일 아침에 보내드린 출근 브이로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